그런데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여기는 경북 지역이었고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40만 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상가 임대차 매물을 하나 접수받았습니다. 위치가 나름 괜찮은데 보증금과 월세가 엄청 저렴했어요. 보증금 1,000만 원이고 월세가 40만 원이었어요. 계약기간 만료를 채우지 못한 기존의 임차인분이 새로운 임차인분을 주선해달라고 의뢰한 건이었어요. 위치도 괜찮고 보증금 월세도 저렴하고 권리금도 적당해서 광고를 올리자마자 손님들의 문의가 많았습니다. 손님들과 순차적으로 방문하기로 날짜와 시간을 약속 잡아 놓고 있었어요. 이틀 뒤에 임차인분이 전화가 와서 이 상가가 경매에 들어간다고 우편물을 받았대요. 경매에 들어가는 상가를 임대차 중개할 수가 없어서 광고를 내렸고요. 손님들과의 약속도 취소했어요. 이 임차인분이 이 상가를 저를 통해서 계약하고 입점한 게 아니지만 도움이 돼드리고 싶어서 상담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분이 말씀하기를 자기는 최우선 변제 금액에 속하는 소액보증금이기 때문에 1순위로 무조건 변제받을 수 있어서 사실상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말씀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거기는 경북 지역이었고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40만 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상가의 최우선 변제 금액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주택이든 상가든 최우선 변제 금액이라는 말 들어봤을 거예요. 부동산 대표님들은 당연히 아시겠죠? 법에서 정한 금액대의 소액보증금의 일정액을 경매 시에 다른 담보금액보다 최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는 것을 뜻합니다. 최우선 변제 대상 금액이 연도별 그리고 지역별로 정해져 있습니다. 표를 한번 볼까요? 이것은 상가 소액보증금 표입니다. 보시다시피 날짜별로 지역별로 달라요. 그리고 소액보증금 대상 금액과 실제로 변제받는 금액이 다르죠. 아까 말했다시피 법에서 정한 소액보증금에 속해야 하고 속하더라도 그 금액의 일정 금액만을 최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대구 기준을 한번 볼게요. 대구 기준 소액보증금 3,800만 원에 속할 때 1,300만 원을 경매 시 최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경북은 3,000에 속할 때 1,000만 원이죠. 자, 아까 그 임차인의 경우에 경북에 있는 상가니까 보증금 1,000만 원 모두 변제받을 수 있네요. 보증금 1,000만 원에다가 월세 40만 원이었잖아요. 맞나요?
결론은 아닙니다. 이 경우 상가는 순수 보증금만으로 보지 않습니다. 상가는 환산보증금을 이용합니다. 환산보증금은 월세 곱하기 100 더하기 보증금이라는 계산식으로 산출됩니다. 이 임차인의 경우 계산을 해보면 월 40만원 곱하기 100 더하기 보증금 1000만원 하면 환산보증금이 5천만원이 됩니다. 5천만원은 대구 기준 소액보증금 대상 금액인 3,800보다 훨씬 많죠. 그래서 최우선 변제 대상 소액보증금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전에 어떤 부동산 대표님께 이 설명을 드리니까 그러면 자기는 최우선 변제 대상이 안 되는 상가는 계약하지 않겠다. 그런 매물은 접수받지도 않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상가 중개를 아예 하지 않겠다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최우선 변제 대상 금액이 되는 상가만 하겠다고 재차 말을 하던데 사실 그건 상가 중개를 아예 안 하겠다는 말과 진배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최우선 변제 대상 보증금액에 해당하는 환산보증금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대구 기준으로 월 39만 원만 되면 보증금이 0원이라도 환산보증금이 3,900만 원이 되어서 최우선 변제 대상 보증금에 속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서울 기준은 월세가 66만 원 이상이면 보증금이 0원이라도 대상에 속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 해당되는 상가가 현실 세계에 잘 없습니다. 중개소 대표님들이 이걸 잘못 알고 순수 보증금만으로 인식해서 대구 기준 3,800만 원이니까 앞서 말씀드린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40만 원은 당연히 3,800에 속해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하는 거죠. 이분도 그렇게 설명을 들었더라고요. 근데 이런 대표님들이 여태 그렇게 해왔는데 별 문제 없이 상가를 중개했던 까닭은 장사를 여러 번 해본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가 아니라 우선 변제에 중점을 둬서이고, 장사를 처음 하는 분들은 그냥 몰라서 최우선 변제, 우선 변제 두 가지가 확실히 뭔지 몰라서 그냥 넘어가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임차인 여러분, 최우선 변제 대상 보증금이 아니면 임대차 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러면 장사할 자리를 찾지 못하거나 정말 구석지고 외진 곳에서 장사를 해야 됩니다. 상가를 계약할 때에는 최우선 변제보다 우선 변제에 중점을 두세요. 내가 계약하기 전에 그 전에 존재하는 근저당과 다른 상가 호실의 보증금의 합이 상가 전체 매매 금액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비율인지 확인하고 계약하고 입점하면 됩니다. 최우선 변제와 우선 변제는 다릅니다. 최우선 변제는 단순히 말하면 경매 시 무조건 1순위를 말하고요.
경매 집행비용과 필요비 유익비를 제외하면요. 우선 변제는 내 계약보다 더 이른 근저당, 나보다 먼저 입점한 다른 호실의 상가보증금, 나의 보증금, 내 뒤에 입점한 다른 호실의 상가보증금이 순차적으로 변제받는다는 뜻입니다. 확실한 순서는 경매 집행비용, 필요비 유익비, 최우선 변제권, 임금채권, 당해세, 우선 변제권 순이죠. 암튼 상가 임대차일 때는 최우선 변제가 아니라 우선 변제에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다시 표로 돌아와서 이 연도 표시는 뭘까요? 환산보증금은 지역별로 다른데 시기별로 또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대구에서 보증금 500만 원에 월 30만 원의 상가를 계약하고 입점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어요. 이 경우 환산보증금이 30 곱하기 100 더하기 500 하면 3,500이네요. 대구 기준 환산보증금 3,800만 원이니까 최우선 변제 대상이네요. 그런데 이 상가가 2011년에 근저당이 있어요. 그럼 그 날짜를 봐야 됩니다. 근저당 날짜에 해당하는 금액이 실제로 적용되는 거죠. 이 경우에 그러면 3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최우선 변제 대상이 아닙니다. 만약 이전에 근저당이 없다면 현재 시점으로 따져보아 최우선 변제 대상이 됩니다. 그때 그분은 지금은 월세를 납입하지 않고 있고 배당 신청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게요.